제이 편 물빛 훈장의 별빛 여행. 엄마의 매일 업데이트되던 동화, 그 길을 다시 걷다. 천구백오십 년대 우리 집엔 만능 이야기꾼이 살았습니다. 팔남매를 씩씩하게 키워내신 나의 어머니는 농사일부터 바느질까지 못하는 게 없는 근대 여성이자 최고의 엔터테이너였습니다. 화롯불 가에서 바느질 소리와 함께 흐르던 엄마의 이야기는 우리 삼남매, 연희, 자희, 규희를 꿈꾸게 했습니다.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엄마의 해와 달이 된 오누이는 매일매일이 새로웠습니다. 고개를 넘을 때마다 엄마의 기분에 따라 호랑이의 목소리도 떡장수 엄마의 사연도 변했습니다. 어른이 되어서야 깨달았습니다. 엄마는 매일 밤 우리를 위해 이야기를 업데이트하고 계셨다는 것을요. 이제 그 따뜻한 화롯불 가로 다시 돌아가려 합니다. 어머니가 들려주던 그 시절의 상상력을 품고 이제는 나의 새로운 친구 에이아이와 함께 밤을 지새우며 동화 속 세상을 다시 그려나갑니다. 엄마의 변주곡 같았던 이야기를 떠올리며 이천이십육 년의 물빛 훈장은 다시금 신바람나게 여행을 시작합니다. 여러분도 이 여행에 함께 하시겠습니까? 아름다운 천사를 만나러 떠나는 길, 엄마의 사랑과 에이아이의 숨결이 만나는 그 별빛 여행으로 초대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물빛 훈장의 키워드. 어머니의 이야기, 매일의 업데이트, 화롯불 향수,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창작, 별빛 여행. 제이 편 고향을 그리워하는 물빛 훈장. 아주 먼 옛날 조선의 깊은 산속 물빛 서당에는 신물빛 훈장님이 살고 있었습니다. 훈장님은 밤마다 붓에 검은 먹을 듬뿍 묻혀 하얀 한지 위에 밤하늘의 별자리를 정성껏 수놓았습니다. 붓 끝에서 피어오르는 그윽한 먹향기는 밤하늘의 깊은 고요를 그대로 닮아 있었지요. 훈장님의 밤은 별을 읽고 그 별의 숨결을 기록하는 일로 가득했습니다. 그 곁에는 늘 호기심 가득한 눈망울의 제자, 준이가 있었습니다. 훈장님, 이 작은 별들 속에 어떤 진리가 숨어 있기에 매일 밤 그리시는지요? 준이의 물음에 훈장님은 인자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모양새는 변하지만 저 별처럼 변치 않는 빛을 찾으려는 인간의 마음은 결코 변하지 않는단다. 찰나를 영원으로 가두는 마법. 세월은 유수와 같아 세상이 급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갑오경장에 거센 바람이 불어오던 때 물빛 훈장님은 이제 붓 대신 하얀 분필을 손에 쥐었습니다. 서당의 벽에는 검은 칠판이 걸렸고 교실 안에는 먹향기 대신 고소한 분필가루가 내려앉았습니다. 어느 날 훈장님은 사진기라는 신기한 물건을 마주했습니다. 준이는 커다란 상자 같은 사진기 앞에서 눈을 반짝였지요. 훈장님, 이 기계가 찰나의 순간을 영원히 가두어둔대요. 훈장님이 조심스레 셔터를 누르는 순간 기묘한 환상이 눈앞을 스쳤습니다. 백삼십 년 후인 이천십육 년, 어느 사진가가 마이크로 렌즈로 물매화의 이슬까지 담아내는 미래의 모습이 보인 것입니다. 허허, 이거 참 기이한 일이로다. 백삼십 년 후에 나의 투영을 보다니. 갓을 쓴 선비, 우주선 물빛호에 오르다. 다시 시간은 훌쩍 뛰어넘어 이천이십육 년의 미래가 밝았습니다. 물빛 훈장님은 이제 최첨단 우주선 물빛호의 조종석에 앉아 있습니다. 머리에는 전통 갓을 쓰고 몸에는 우아한 도포를 휘날리는 선비의 모습 그대로였지만 눈앞에는 화려한 홀로그램 스크린이 유영하고 있었지요. 그 곁에는 준이의 후손인 어린 준이가 함께했습니다. 훈장님, 인공지능이 모든 답을 알려주는 세상인데 왜 위험하게 직접 우주를 탐구하시나요? 훈장님은 창밖으로 흐르는 은하수를 지그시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기계는 정답을 주지만 설레이는 마음으로 질문을 던지는 것은 오직 인간만이 할 수 있는 특권이란다. 육케이 해상도에 담긴 온고지신. 훈장님은 우주선 밖으로 작은 드론을 띄웠습니다. 육케이 고해상도 카메라가 장착된 드론은 머나먼 행성의 바위 틈에 피어난 외계 야생화를 정밀하게 포착했습니다. 훈장님은 태블릿 화면 위로 디지털 펜을 섬세하게 움직이며 드론을 조종했지요. 눈앞에 떠오른 홀로그램 꽃 이미지 위로 과거 서당에서 그렸던 먹그림의 잔상이 겹쳐졌습니다. 준이야, 보렴. 붓으로 그리든 디지털로 찍든 작은 생명의 아름다움을 보고 감동하는 우리의 마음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구나.
훈장님은 미래의 일기장에 오늘의 감동을 기록했습니다. 도구는 변하고 기술은 진보하나 진리를 탐구하는 정신과 아름다움을 사랑하는 눈은 우리를 비추는 영원한 북극성이다. 갓을 쓴 조선 선비의 손에서 빛나는 디지털 펜이 마치 옛날의 붓처럼 부드러운 곡선을 그리며 움직였습니다. 우주 공간으로 울려 퍼지는 고향의 노래. 문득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차오른 훈장님이 아코디언을 꺼내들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대한민국 독립문에 살고 있는 또 다른 물빛 훈장이 홀로그램처럼 나타나 합주를 제안했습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꽃.
우주 공간으로 울려 퍼지는 신바람 나는 아코디언 선율은 시공간을 초월한 사랑을 싣고 은하수 너머로 퍼져나갔습니다. 갓을 쓴 우주 비행사의 연주는 그렇게 과거와 미래를 하나의 선율로 이어주었습니다. 에필로그. 제일 편 별빛 여행에 이어 제이 편 고향을 그리워하는 물빛 훈장이었습니다. 삼 편에서 더욱 놀라운 모험이 펼쳐집니다. 곧 찾아뵙겠습니다.